모두 가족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보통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면 손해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성경은 오히려 그게 이익이라고 말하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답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묵상을 잘 들어보시면 우리가 이 땅에서 손해를 봐도 손해가 아닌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묵상에 잘 참여해 주시고요. 꼭 댓글로 무엇을 느꼈는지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묵상을 나눴으면 하는 사람에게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아셨죠? 그러면 오늘 본문인 역대하 34장 두 번째 파트 듣고 올게요.
제34장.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의 명령을 따라서 망가진 성전을 보수했습니다. 그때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hil기야는 율법책을 서기관 사반에게 전했습니다. 그러자 사반은 요시야 왕에게 이 사실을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율법책의 내용을 읽어줬습니다. 그러자 요시야는 그동안 남유다 역사에서 벌어진 모든 재앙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남유다에 어떤 심판을 내리실지도 보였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슬펐습니다. 그래서 옷을 찢었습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이 책의 내용을 하나님께 다시 여쭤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왕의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 가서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훌다는 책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깊이 회개했으니 요시야 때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요시야는 남유다의 온 백성을 다 성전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만을 따르자고 약속하여 결의했습니다. 그러자 요시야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요시야는 율법책을 통해서 자신에게 임할 재앙을 면했습니다. 그러나 미래에 내리게 될 하나님의 심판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게 인간이 가진 한계였습니다. 인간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도 자신의 죄값을 담당하기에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구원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인간이시자 완전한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다르십니다. 예수님은 인간과 똑같이 죄의 유혹을 받으셨으나 죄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죄값을 담당해 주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때에 임할 하나님의 진노뿐만 아니라 자신 이후에 임할 하나님의 진노마저 막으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믿음으로 그 예수님과 한 몸이 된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우리에게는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야 합니다. 그리고 죽어서도 영원한 벌이 내려져야 합니다. 그러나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의 우산처럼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의 진노를 다 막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마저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특별한 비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죽는 순간에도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의 몸마저 부활하여 영생을 누립니다. 이게 우리가 받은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 우리가 어떤 손해를 봐도 다 갚을 수 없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다가 설령 우리 육체의 목숨을 잃는다고 할지라도 이건 손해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다른 사람의 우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막은 것을 나눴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의 진노를 막아주신 것뿐만 아니라 영생과 부활을 주셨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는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의 우산이 되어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